네, 반갑습니다. 네, 아직 제 이름 네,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 자, 오늘 보니까 어, 여기는 또 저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시나요? 그렇게 무섭게 안 생겼죠? <laughs> 예, 벌써 우리 난민 집회가 벌써 오 차를 하는데, 야, 김진태 그동안 어디 가서 뭐 하다가 이제 나타났나? 아, 일부러 사실 안 왔어요. 왜냐하면 이 난민 집회 모처럼 이렇게 하는데 정치인이 너무 앞에 나와서 하면 혹시 변질될까봐, 제대로 될 것도 혹시라도 안 될까봐 해서 안 나왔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러면 또 왜 나왔냐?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따질 때가 아니에요. 다 들고 일어나야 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정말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아, 진짜 네, <laughs> 정말 예, 반갑고요. 아까 우리 여자 국회의원 나와서 얘기하는 거 들으셨죠? 말 아주 그냥 똑부러지게 잘하죠? 제가 몇 년 전에 그 이언주 의원하고 방송 티비 토론을 일 년 내내 한 적이 있어요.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말 잘하는 사람하고. 그런데 이제 같은 편이 돼서 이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언주 의원, 또 조경태 의원, 이런 사람들은 화끈하게 난민을 다 법안을 전부 폐지하자 이렇게 했는데, 저 김진태는 어, 폐지는 아니고 난민법을 개정하는 법을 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왜 그렇게 했느냐? 요거는 작전상 그렇게 한 겁니다. 작전상. 난민 폐지 법안이 이미 조경태 의원 다 냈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민주당 의원들은 어떻게 했냐? 난민을 더 많이 받아들이자는 법을 냈어요. 이게 대한민국 국회의원입니까? 예? 더 받아들이자. 우리 쪽은 폐지하자. 그럼 양쪽에서 싸우다가 저는 작전상 요게 이제 합의를 낼 때면은 이제 개정안을 냈는데 사실상 거의 난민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법을 낸 겁니다, 제가. 예. 그러니까 개정안을 냈지만 사실상은 저도 난민법 폐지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뭐 난민을 아까 많이 나왔잖아요. 이미 외국에서 신청을 하고 들어와라 이런 얘기예요. 얼렁뚱땅 들어와서 개기려고 하지 말고 우리 대한민국의 재외 공관, 대사관 이런 데다가 신청을 해서 다 심사를 한 다음에 인정이 됐을 때만 들어와라 이런 얘기예요. 말 됩니까 안 됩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자, 그렇게 해서 폐지 법안, 뭐 개정 법안 이런 거 다 이제 냈는데요. 우리가 냈는데 이 법이 그러면 통과가 될 것이냐?
쉽지가 않아요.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통과될 가능성이 지금 당장은 별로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우리 다 포기할 거냐? 포기해서 되겠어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그냥 법만 내놓고 쇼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살지 않아요. 방법이 뭐냐? 자, 저는 한국당, 아까 왔던 이언주의원, 바른미래당, 또 뭐, 뭐 야당이 많아요. 무슨 당, 무슨 당 해가지고 이 야당들이 난민법을 폐지하자는 거를 당론으로 채택하면 돼요. 당론으로. 아이고, 당론으로 채택한다고 다 되나요? 뭐 이제 이렇게 혹시 물으시면 바로 되는 건 아닙니다. 바로 되는 건 아닌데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민주당도 뭐 하고 싶은 법이 많잖아요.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국회에 있으면 뭐 요구하는 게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 야당이 맨날 물러 터져가지고 그런 거 해주려고만 하지 말고, 어 좋아, 당신들 하고 싶은 법 그거를 하려면 난민법을 폐지해야 돼. 이거 아니면 우리는 절대 안 돼. 끝까지 안 돼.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 타결이 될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런 거예요. 싸울 줄을 몰라요. 싸울 줄을 몰라. 그냥 난민법 하나 꼭 움켜쥐고 이거 폐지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 우리 국회에 있는 야당, 우리 몸을 밟고 지나가라. 이런 각오로 하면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그런데 이제 또 한번 따져봐요. 이제 법은 그렇고, 법은 이제부터 그렇게 싸워야 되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난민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들끓고 있는데 이 정부가 이 말 듣습니까? 듣고 있어요? 안 듣죠? 그냥 자기들은 무조건 자기 갈 길 간다예요. 난민을 받아들이겠다는 박상기 법무부 장관을 이번 개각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유임시켰어요. 거기다가 난민만 문제가 아니에요. 동성애를 옹호하고 변호사 시절에 동성애 그거 합법화하는 활동한 사람을 여가부 장관에다 임명을 했습니다. 운동권 출신을 교육부 장관에다 임명했습니다. 국가인권 기본계획 엔에이피, 이거는 벌써 지난 팔월 달에 이미 다 국무회의를 통과돼서 이미 시행을 하고 있어요.
자기들 갈 길 그대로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이제부터 우리 시민들이 나서야 됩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저 사람들 그냥 자기들 갈 대로 계속 가니까 포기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싸워야 되겠죠? 우리가 청와대, 아, 제발 난민 좀 이거 좀 막아주세요. 사정사정하면 들어주겠습니까? 다 들고 일어나서 벌떼처럼, 여기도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이거 가지고 부족해. 열 배, 스무 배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저기 저 청와대에 있는 어, 문모, 야, 이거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정도가 돼야지! 그래야 난민법이 폐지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있는 한국당에만 가면 맨날 반성하지. 여러분들, 그 한국당은 반성해야 되겠습니까? 싸워야 되겠습니까? 맨날 잘못했다고 질질 짜고 반성하는 사람한테 국민들이 왜 표를 주겠습니까? 안 그렇겠습니까? 우리 야당도 싸워야 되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그러면 꼭 우리가 이번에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문 정부 지지율이 뭐 오십 퍼센트 뭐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인데 여러분 그거 믿습니까? 오십 퍼센트? 저는 턱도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미 무슨 경제 완전히 좀 엉망진창으로 하고 있어서 거기서 한 이십 퍼센트 빠질 거고, 이렇게 이슬람 난민을 받아들이고 동성애 이런 거를 합법화하는 거를 국민들이 알면 이십 퍼센트는 또 빠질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 오십 퍼센트 맞다고 하더라도 이십, 경제로 이십 빠져, 난민으로 이십 빠져. 그러면 한 자릿수로 골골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정도 돼야, 그 정도 돼야 저기서 정신 차리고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깁니다! 왜냐? 우리가 하는 말이 맞기 때문에 우리가 이깁니다! 또 왜냐? 이 많은 국민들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싸웁시다! 싸우자! 싸우자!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